운행을 시작합니다. 운행 전 노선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샘프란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미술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미술관입니다. 박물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박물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산부인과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산부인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동입니다. 소마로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로입니다. 버스 환승 터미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버스 환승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계탑 수산시장 항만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시계탑 수산시장 항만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중앙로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중앙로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타워입니다.
손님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고맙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타워입니다. 소마테크노밸리 소마공영주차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테크노밸리 소마공영주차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초등학교입니다.
다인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차고지, 소마나들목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차고지, 소마나들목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6동 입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6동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초원성원 아파트, 목련우성 아파트 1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초원성원 아파트, 목련우성 아파트 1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우성아파트 6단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우성아파트 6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6동 주민센터, 동평촌 플라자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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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소는
평촌 6동 주민센터, 동평촌 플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목련우성 아파트 3단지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목련우성 아파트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평촌 노인복지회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평촌 노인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분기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분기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단 검문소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공단 검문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소마 공단역 앵삭제 작사 별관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방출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다시 119 바랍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소마 공단역 앵삭제 작사 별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공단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공단입니다. 공단주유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공단주유소입니다. 남소마공단, 남소마공단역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소마공단, 남소마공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재활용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재활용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소마공단, 남소마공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단주유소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공단주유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공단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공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소마공단역 N삭제 작사 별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소마 공단역 엔삭제 작사 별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단 검문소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공단 검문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분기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분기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평촌 노인복지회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평촌 노인복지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목련우성 아파트 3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목련우성 아파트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6동 주민센터 동평촌 플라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6동 주민센터 동평촌 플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우성아파트 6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우성아파트 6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초원성원 아파트, 목련우성아파트 1단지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초원성원 아파트, 목련우성 아파트 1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촌 6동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촌 6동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초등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테크노밸리 소마공영주차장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테크노밸리 소마공영주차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타워입니다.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타워입니다. 소마중앙로 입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마중앙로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계탑 수산시장 항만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시계탑 수산시장 항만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버스 환승 터미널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버스 환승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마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로입니다. 소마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소마동입니다. 미드타운 쇼핑몰, 소마공원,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미드타운 쇼핑몰, 소마공원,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레이서즈 사무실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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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레이서즈 사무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박물관입니다.
손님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박물관입니다. 미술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미술관입니다. 시계탑공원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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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시계탑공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